제가 지난번 EV5에 관련해서 아쉽다고 이야기를 좀 많이 했습니다. 요즘 시대에 400V 시스템이라니 아쉽다, 주행 거리 감소는 어쩌냐, 이런 점들 때문에 선뜻 추천하기는 좀 힘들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맞습니다. 스펙만 놓고 보면 여전히 아쉬운 부분이 있는 차량인 건 확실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이유로 EV5를 구매하기로 결정한 분들이 계실 거예요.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든다거나 이 정도 크기에 이 정도 넓은 실내 공간이 꼭 필요하다거나 이유는 다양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기왕에 EV5를 사기로 마음 먹었다면 어떻게 사야 가장 후회 없고 똑똑하게 사는 걸까? 옵션 조합 잘못 선택해서 나중에 후회하시지 않도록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참고로 오늘 말씀드리는 가격은 2026년형 가격표 기준이고요. 개별 소비세 인하가 적용된 가격이고 보조금 미적용 가격입니다. 자, 그럼 가장 기본이 되는 조합부터 볼게요. EV5 Long Range Air, Earth, GT라인 이렇게 세 가지 trim이 있는데요. 우리는 가장 기본인 에어 trim에서 시작을 할 겁니다. 가격표를 보니까 에어 trim 시작 가격이 4,855만원으로 책정이 됐어요. 근데 이 에어 trim을 그냥 깡통으로 사시면요, 제가 장담하는데 100% 후회하실 겁니다. 보조금을 제외하고 거의 5천만원 가까이 되는 차인데 이걸 빼고 산다는 건 말이 안 돼요. 그게 뭐냐면 바로 136만원짜리 컴포트 1 옵션입니다. 가격이 꽤 있죠. 하지만 이건 옵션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무조건 넣어야 되는 필수 사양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강조하느냐, 여기에 한국 운전자라면 절대 포기할 수 없는 핵심 기능들이 다 묶여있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로 1열 통풍 시트. 한국의 여름이 얼마나 덥고 습해요. 한여름에 태양볕에 차 세워뒀다가 딱 타면 시트가 불덩이 같습니다. 에어컨을 아무리 세게 틀어도 엉덩이랑 등에 땀 차는 거, 이거 한번 겪어보면 통풍 시트 없는 차는 정말 상상도 못해요. 쾌적함의 차원이 다릅니다. 그리고 1열 파워 시트 전동으로 움직이는 거랑 운전석 전동식 허리 지지대도 같이 들어갑니다. 수동으로 레버 당겨서 시트 조절하는 거 은근히 불편해요. 내 몸에 딱 맞게 미세하게 조절하기도 힘들고요. 특히나 허리 지지대는 장거리 운전할 때 피로도도 확 줄여줍니다. 여기에 추가로 2열 열선 시트랑 파워 테일게이트까지 포함이 됩니다. 짐 들고 있을 때 트렁크 자동으로 열리는 거, 이거 정말 편하거든요. 그래서 컴포트 1은 무조건 선택을 하셔야 돼요. 에어 trim 4,855만원에 컴포트 1 136만원을 더한 가격 총 4,991만원. 이게 EV5를 타기 위한 진짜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기본 세팅은 끝났고요. 여기에서부터 여러분들의 운전 스타일에 따라서 혹은 환경에 따라서 선택이 갈립니다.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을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첫 번째 상황입니다. 나는 주로 시내 주행이 대부분이다. 출퇴근하고 뭐 마트 가고 그리고 무엇보다 좁은 길을 다니는 거랑 주차하는 게 너무 스트레스다. 이런 분들 꽤 많으시죠. 이런 분들은 모니터링 옵션을 추천합니다. 이 옵션의 핵심은 surround view 모니터랑 후측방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2입니다. 이게 있으면 운전 난이도가 정말 확 내려가요. Surround view는 하늘에서 내 차를 내려다보는 것처럼 360도 화면을 보여주는 기능이죠.
좁은 골목길에서 벽에 바짝 붙여야 할 때 감으로 하다가 휠 긁어먹기 딱 좋은데, 근데 surround view가 있으면 화면 보면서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주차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주차선에 딱 맞추기 힘들 때 화면 보면서 하면 되니까 스트레스가 확 줄어요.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차선을 바꿀 때 우리가 방향지시등을 켜면 계기판의 뒤쪽 화면이 바로 뜨니까 사각지대 걱정도 없고요. 심지어 이 옵션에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2까지 포함돼서 좁은 주차 공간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마지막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2, 주차구역이 좁거나 출차가 힘들 때 차량 밖에서 스마트 키로 차를 앞뒤로 움직일 수 있고요. 직각 주차나 평행 주차도 차량 외부에서 가능합니다. 아직 우리나라는 차량 크기에 비해서 주차칸이 좁은 경우가 많아서 불편함을 많이 겪을 수 있는데요. 이런 기능들이 있으면 정말 편하게 탑승하거나 하차하실 수 있고, 특히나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는 훨씬 유용하게 쓰는 기능이에요. 자, 여기까지 첫 번째 상황이고, 두 번째 상황은 이겁니다. 나는 뭐 주말마다 교외로 자주 나가고 고속도로 탈 일이 많고 장거리 운전은 필수다. 이런 분들은 고민할 필요 없이 드라이브 와이즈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가격은 개별 소비세 3.5%를 적용해서 132만 원인데요. 이 옵션은 안전 측면에서 돈값은 제대로 합니다. 그리고 이 옵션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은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은 에어 트림부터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정차 및 재출발이 가능한 상태로요. 근데 드라이브 와이즈를 선택하시면 내 운전 스타일을 학습해서 smart cruise control이 작동하는 기능과 고속도로와 자동차 전용도로 진출입로를 인식하고 속도를 줄여주는 기능만 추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보조 2는 차로 변경 보조 기능을 포함하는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 기본 에어 트림에 smart cruise control이 빠져 있다는 건 명백하게 잘못 알고 계신 겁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추가로 드라이브 와이즈를 넣으면 전방 충돌 방지 보조의 다양한 상황이 추가가 됩니다. 안전에 있어서 사고를 한 번만 막아줘도 물적인 피해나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기 때문에 후회는 없을 거예요. 또 하나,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 가끔 아이들이 차량 문 열다가 뒤에서 오는 차량이나 오토바이 때문에 개문 사고가 일어나는 경우를 방지하는 안전하차 보조도 이 옵션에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옵션을 선택할 때 편의보다는 안전을 우선시하기 때문에 기아의 드라이브 와이즈는 사실상 필수라고 생각해요. 자, 그래서 종합해보면 정말 가성비로 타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에어트림의 컴포트 1을 기본 시작으로 드라이브 와이즈 혹은 모니터링 옵션을 여러분들의 선호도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나는 시내 주행도 많이 하고 고속도로도 자주 타는데 둘 다 필요한데, 그래서 에어트림에 컴포트 1 넣고 모니터링 넣고 드라이브 와이즈까지 다 넣으면 완벽하겠네라고 생각하셨다면 바로 그게 최악의 선택입니다. 절대 그렇게 구매하시면 안 돼요. 왜 그런지 제가 계산기를 두드려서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에어트림 시작 가격 4,855만원, 여기에 컴포트 1 136만원, 모니터링 136만원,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 132만원 다 더하면 총 얼마일까요? 5,259만원입니다. 자, 근데 바로 윗등급인 어스트림의 기본 시작 가격이 얼마인지 확인해 볼까요? 5,230만원이에요. 뭔가 이상하죠? 에어트림에 필요한 옵션 몇 가지를 넣으니까 어스트림하고 29만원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이건 정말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 무조건 손해보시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라리 이럴 거면 어스트림으로 가는 게 무조건 이득입니다. 이건 정말 잘못된 선택이에요. 왜냐면 어스트림에는 에어트림에서 필수로 넣었던 컴포트 옵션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에어 trim에서는 아예 선택조차 불가능한, 돈 주고도 넣을 수 없는 편의 기능들이 기본 사양으로 깔려 있습니다. 29만원을 더 주고 이런 기능들을 가져가는 거죠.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는 운전 자세 메모리 시스템. 이거 정말 편합니다. 특히 부부가 함께 운전할 때 버튼 하나로 시트와 사이드미러 위치를 맞출 수가 있어요. 탈 때마다 맞추는 거 진짜 귀찮잖아요. 그런 것들을 한번 해결하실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운전석 이지 액세스. 차에서 내릴 때 시트가 뒤로 쓱 밀려서 편하게 내릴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에요. 탈 때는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고요. 이거는 정말 좀 고급차를 탄다는 느낌을 들게 해주죠. 세 번째로는 후진 연동 자동하향 아웃사이드 미러입니다. 후진할 때 주차선을 보기 편하게 미러가 자동으로 아래로 기울어지는 기능입니다. 평행 주차할 때도 정말 유용해요. 네 번째로는 3존 공조. 뒷자리에 탄 아이나 부모님이 원하는 온도를 직접 조절할 수 있는 배려입니다. 패밀리카라면 필수죠. 그리고 에어컨 광촉매 살균 시스템, 실내 공기질도 더 쾌적하게 관리할 수 있고요. 2열 armrest까지 있어서 뒷자리 승객의 편의성도 확실하게 챙겨줍니다. 이 모든 기능들이 어스트림에는 기본으로 제공되는데 굳이 29만원 차이라고 이거를 다 포기하면서 에어트림을 살 이유가 전혀 없어요. 자, 이제 최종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가장 현명하게 구매하는 방법, 오래 타도 만족할 수 있는 최적의 조합을 추천해 드릴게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이고 베스트 픽은 바로 이겁니다. 어스트림을 선택하시고 여기에 모니터링과 드라이브 와이즈를 추가하는 거예요. 나머지 옵션들은 좀 여유가 있다면 추가하시고요. 이렇게 제가 추천한 차량의 최종 가격을 계산해 볼게요. 어스트림 기본 가격 5,230만원, 모니터링 136만원, 드라이브 와이즈 132만원 다 더하면 차량 가격이 총 5,497만원입니다. 이 조합이 왜 최고의 조합이냐? 이렇게 구성하면 주행 환경에 상관없이 모든 편의 기능과 안전 기능을 누릴 수 있습니다. 시내 주행할 때는 surround view 덕분에 스트레스 없이 편안하게 주차나 주행을 하실 수 있고요. 고속도로에서는 다양한 기능들로 안전 및 운전 피로를 확 줄여줍니다. 아이들의 안전도 지켜줄 수 있고요. 게다가 메모리 시트, 이지 액세스, 3존 공조 같은 편의 기능 사양들까지 모두 기본으로 챙겨가니까 차에 대한 만족도가 훨씬 높아지는 거죠. 가족과 함께 타는 패밀리카로서, 그리고 오래 탈 차로서 가장 완성도 높은 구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중에 옵션이 없어서 후회하는 것보다 처음부터 완성형으로 가는 게 결국 돈 아끼는 길이에요, 자동차에서는. 자, 여기까지 제가 추천하는 EV5의 trim 옵션 설명드렸는데요. EV5 구매를 생각 중이고 견적 알아보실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일시불 할부는 물론이고요. 장기 렌트나 리스까지 원하시는 방식대로 편하게 견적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장기 렌트는 어디서도 받아보시기 힘든 특가 견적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이 기회 꼭 챙기시길 추천드리고요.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